새벽나그네 구독자님들 잘 주무셨습니까? 새벽나그네 새벽기도 갑니다. 오늘 하루도 우리 구독자님도 우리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늘의 기쁨으로 이 땅에서 천국을 확장하는 믿음의 용사들 되시기를 잠시 기도해 봅니다. 제가 새벽기도 갈 때마다 영상을 찍던 빙빙광장입니다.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또 이렇게 저기 빨간 십자가 보이고요. 이렇게 돌고요. 돌고요. 아파트들. 와, 옛날에 이런 동네가 아니었는데 완전 세상이 변했습니다. 와, 아파트. 우와, 저기 다리 떴네. 어휴, 잠깐 찍어야 돼. 클로즈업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아우, 초점 맞추기 힘들어. 아, 별도 뜨고 달도 뜨고 저기 별 하나 밝은 별이 저기 보이네. 별 하나 밝은 별이 저 어디 클로즈업 해보자. 아, 별이 이렇게 보입니다. 별이. 와, 와. 별자리는 저 잘 모르지만 평소에 서쪽 하늘에 가장 일찍 뜨는 별을 개밥별이라는 말이 있던데 저도 확실한 건 모르고 항상 달 옆에는 달 가까이 따로 다니는 별이 하나 있었습니다. 제가 잘 모릅니다. 하여튼 또 이러다 또 늦으니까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앞으로 제가 좀 더 멋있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나름 애쓰고 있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오늘도 어이? 아이고, 말하다가 딴 동네로 가려겠네. 오늘도 저는 마음껏 찬양하며 마음껏 기뻐하겠습니다. 어차피 이달에는 일을 100% 포기한 거고 아주 홀가분합니다. 그냥. 자, 그제 <laughs> 이것저것 신경 안 쓰고 내일 우리 낙원교회 낙원 찬양제라고 찬양 집회를 제가 진행합니다. 해서 거기에 몰두 있어서 좋습니다. 아주 뭐 실수도 물론 생기고 뭐 완벽하지야 못하겠지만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우리들이 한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할 때 하늘문을 여시고 찬양하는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아는 주시라는 그런 믿음으로 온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찬양의 날이 되도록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. 또 금요일이고 성금요일 우리가 어느 때보다도 예수님을 더 마음속에 각인시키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마음에 새기며, 어이구 뒤에 자전거가 옵니다. 제가 살짝 옆으로 피하겠습니다. 먼저 가세요. 아무튼 제 생에 가장 행복하고 가장 기쁜 날을 만들겠습니다. 내 마음에 온전한 화평과 사랑과 온유가 이루어지길 바라며 그토록 애쓰고 힘써도 변하지 않는 내 모습이 우리 성령님께서 나를 이끄셔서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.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향하여 다가가는 제 모습 될 수 있도록 이 영상을 보시는 분도 잠시라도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. 이 땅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님의 화평과 사랑이 이루어지는 그런 세상이 오기를, 우리 주님 오시기를 고대하며, 저 하얀 십자가, 아유 아름답습니다. 하얀 십자가 보기만 해도 어쩐지 아름다워요. 차 한 대 안 보입니다. 이 앞으로는 이렇게 또 차 한 대 안 보이고 저 앞에도 교회가 있습니다. 제가 말하는 십자가의 불이 안 밝혀진, 언젠간 밝혀지기를 바라며, 아마 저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볼 수 있다면 아유 우리 교회도 불 켜야겠다 <laughs> 하실 텐데. <laughs> 아이고.
아, 차가 한 대 지나가네요. 여기가 늘 허수아비 보이더니 장소인데 다음에 밝은 날 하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아, 어이, 뭔 소리야? 어디서 삑소리가 나는 거야? 아이고. 내 영혼 매우 가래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. 세상 풍파 속에 있어도 나를 인도하시리 믿네. 저 높은 곳에서 나를 항상 지켜주시는 주님, 나의 갈 길 막막하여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. 내 영혼 매우 가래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. 세상 풍파 속에 있어도 나를 지켜주시는 주님, 저 높은 곳에서 나를 항상 바라보시는 주님, 나의 갈 길 끝을 몰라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. 주님, 나의 믿음이 부족하고 나의 정성이 부족하고 아버지 모든 것이 부족할지라도 주님, 나의 가는 길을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혼자 가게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내 손 잡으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의 옳은 길로, 진리의 길로, 사랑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이 새벽에도 영생의 말씀을 주신 우리 목사님에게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, 우리 모두가 그 천국의 그 길을 갈 함께 힘을 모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고, 아버지, 저는 부족할지라도 꼭 주님에게 쓰임받는 사람 될 수 있도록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. 하나님 함께하여 주실 걸 믿사오며 오늘 또 승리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늘의 권세와 권능을 가질 수 있도록 아버지 믿음의 능력이 내게 있게 하여 주시옵고, 하나님 오늘 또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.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구독자님들 승리하십시오. 할렐루야. 첫 버스가 가네요. 어휴, 빨간불이, 파란불로 녹색불로 바뀌었습니다. 끝냅니다. 여기서 멈출게요. 저기도 교회, 여기도 교회, 이 앞에도 교회 하나 또 지어져야지. 샬롬.